다 뒤로.
유나 만져봐.
앉아봐, 앉아봐.
그냥 제 봐봐. 이모 제 보세요.
쟨 여유롭다. 저기 매달려서 머리도 붓고.
재밌어.
해줘 해. 또 해줘 원숭이야.
또 해줘.
한 번 더 보여줘.
잘 매달려 있다 새.
또 한다 또.
너무 좋아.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아슬아슬한.
어.
우와.
메롱했어. 우리한테 그 와중에도
민겸아 돌아봐. 돌아봐. 돌아 빨리 돌아봐.
떨어지면 말하는 거 아니야?
아빠 안아줄게.
아빠 안아줘. 어.
원숭이들은 잘 안 떨어져.
근데 떨어질 수도 있지. 완전 잘 보이려나 봐.
제발.
여기도 있어.
오.
화면십 있네. 여기 올라가면 더 안 보여.
나.
조심하고.
그 원숭이다.
와. 와. 대박.
아 원숭이 어떻게 내려오지? 저거 봐 저런 데 막 매달려 있지 쟤들.
예, 가자. 예.
우와. 우와. 안녕.
원, 원숭이 긴팔 원숭이.
와.
그 와중에. 아야 미치지 마.
어.
아빠 봐 아빠 봐.